어, 이 맵 그 맵이에요, 여, 여러분들. 이거 아까 내가 유일하게 단 한 번 탈출했던 맵. <gasps> 어? 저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저, 저 왜 갑자기 소리 질러요? 갑자기 어 하는데? 뭐, 뭐, 뭐 깜짝아. 어? 뭐지? 아무튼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전 아니었, 아니었거든요? <laughs> 이거 뭐야? 주술 파멸. 이거 자꾸 터져. 엄청 좁아졌다. 범위 엄청 좁아졌고. 해골을 깨야 돼? 아, 해골 깨기 전까지 이거 수리가 안 돼, 안 되는 거? 그러면? 뭐 희한한, 희한한 기술을 쓰는데? 내가 모르는 기술. 야, 해골 찾자, 해골. 저 해골 없으니까 한 세월 걸리겠다. 어? 미리 개구를 찾자고요? <laughs> 제가 최후의 일 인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말씀이신가요? 살인마가 너무 강력한, 여기 있다. 찾았어. 해골. 요거 해골 말하는 거죠? 요거 부시면 되는 거죠? 빨간 거라고? 이거 아니야, 그러면? 저 뭐지? 저 정신, 정신 공격하는 저거 뭐지? 으악 하는 거. 갈고리 걸렸다. 제가 구해주러 갑시다. 제가 근처거든요? 구해주러 갈게요. 저기. 구해주러 가지 맙시다. 저를 발견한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상한 기술! 이게 뭐야? 나 이상한 정신공격 당해, 얘들아! 이게 뭐야? 어, 뭐야! <laughs> 뭐야, 앞에 있어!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 생겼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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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살인마가 왜 두 명이지? 살인마가 왜 두 명이지? 살인마가 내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 뭐지? 이게 뭐지? 어, 어, 뭐야! 어, 뭐야! 갑자기 나타나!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데서 나타나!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이게 무슨 기술이죠? 이게 무슨 기술이지? 이게 무슨 기술? 누구 한 명 죽었어. 어, 뭐지?
어? 살인마가 내 뒤에 있었는데 왜 다른 사람이 죽지? 잔상이야? 아, 잔상이야. 그러면 이거 진짜가 아닌가? 내, 내, 나한테 있다고 생각하는 건 진짜가 아닌가? 그러면 나는 치료하면 되는 건가? 아, 완전 헷갈려. 아, 완전 헷갈려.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아, 잔상이야? 진짜가 아니야. 나 그러면은 가짜를 엄청 나 혼자서 지금 열심히 도망다니고 있었던 거야? 어쩐지. <laughs> 어쩐지 잡힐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잡히더라. 가짜였어. 환각이었어. <laughs> 내가 이렇게 오래 도망다닐 리가 없는데 영 오래 도망다녀지더라고. 뭔가 이상하다 했어. 됐어. 나 치료됐다. 그렇군요. 전 잔상과 열심히 싸우고 있었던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님 잔상이죠? 님 잔상이네. <laughs> 자, 님도 잔상이죠? 안 믿음. 자, 여러분들 발전기 세 개예요. 나머지 세 개를 돌리러 갑시다. 어디 있죠? 저기 있다. 이거 진짠가? 잔상임? 헷갈리네요. 이제 진짜 나타나 모르겠다. 정말로 근데. 이제 진짜 나타나 몰라. 하도 잔상, 잔상이랑 진짜랑 별로 구분 안 되는데요. 심장 소리도 똑같이 나고. 어, 누가 빨간 토템도 없앴어. 에이에스 쟤도 구해줘야 되려나? 넷플릭스가 구하러 가고 있지 않을까요? 어, 아니네. 야, 넷플릭스 너 왜 여기 있어? 에이에스 안 구할 거냐? 씨. 넷플릭스 여기 있어버리네. 에이에스 누가 구하지 그러면? 야, 에이에스 누가 구해? 손절이야? 안 돼! 안 돼! 에이에스 살려야 돼! 에이에스가 나보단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친구. 온다. 에이에스 어딨어? 에이에스 구하러 가자. 씨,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저거 진짜냐? 저거 가짜지? 아, 이거 영 헷갈리네. 야, 나 에이에스 구하러 갈게. 저 에이에스 못 구하겠다. 저기 앞에 있어. 살인마 앞에 있어. 보이죠, 님들? 살인마 근처에서 돌아다닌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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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에이에스 죽었다. 미안하다. Hi.
이거만 하면 탈출이에요, 님들. 야, 넷플릭스! 어그로 끌어라잉! 내가 이거 하고 있을게. 어? 야, 넷플릭스 이거 도와주던가 어그로 끌던가. 나 일 인분 이미 하나 했어. 하나 돌렸거든. 넷플릭스 너만 믿고 있는다. 야, 어그로 제대로 끌어. 알았지? 야, 우리 탈출이야. 비록 우리 두 명의 동료를 잃긴 했지만 우리 두 명의 동료 몫까지 우리가 탈출해서 누구보다 행복하게 보란듯이 사는 거야. 우린 할 수 있어. 저기 저 근처에 넷플릭스 혼란 걸렸다. 넷플릭스 혼란에 걸렸지만 할 수 있어. 씨, 나도 혼란 걸렸어 지금. 넷플릭스 어그로 끌어라. 넷플릭스 하고 있지? 아, 넷플릭스 뭔가 도망치는 거 보니까 걸렸어. 저 진짜냐? 짭이냐? 짭이었겠지? 방금 내 앞에 있던 거? 넷플릭스가 어그로 끌고 있어요. 넷플릭스 잘하고 있어. 난 이거, 이거만 하고 하면 돼. 이거만 하면 돼 진짜. 레이라, 레이라 진짜 제발. 아, 진짜 걔. 넌, 넌 진짜 살 가치가 없어. 너는 생존하면 안 돼. 넌 생존하면 안 돼. 너 같은 애는 생존하면 안 돼. 넷플릭스! 아, 진짜! 너 맞아야 돼. 아, 진짜. 야, 저거 솔직히 실패 안 했잖아? 어? 야, 저거 실패 안 했으면 이미 우리 저거 다 돌렸어, 얘들아. 진심. 오케이, 오케이. 나 뭔지 모르겠지만 힐이 두 번이나 됐어. 야, 넷플. 이 게임 채팅 있지 않냐? 넷플, 화이팅! 나 이거 수리할게. 힘내라, 넷플. 넷플 힘내. 너 어그로 잘 끄는 것 같아. 약간 너 어그로 대장인 것 같다. 야, 진짜 내 이거 진짜 잘할게. 나 이번에 진짜 집중, 초집중. 한 번만 믿어봐. 됐어! 넷플아, 나가자! 넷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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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플아, 빨리 나와! 넷플 빨리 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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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넷플아! 아파도 달려! 넷플아, 얼른 와! 넷플아, 내가 이거 열고 있을게. 넷플아, 빨리 와야 돼. 넷플아, 빨리 와! 넷플아!
네프라, 나 이거 다 열었어! 네프라, 이쪽으로 그냥 달려와! 이쪽으로 그냥! 네프라! 네프라! 어딨어? 네프라! 기다려봐! 내가 구해줄게! 기다려보세요! 네프라 아직 살 수 있어! 네프라 아직 살 수 있어! 네프라! 아, 음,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환각인 것 같은데? 환각이야, 환각이다. 씨, 네플. 기다려. 네플 걸렸어. 갈고, 네플, 갈고리에 한번 걸렸나요? 걸린 적 있나? 기다리세요. 네플 내가 살려줘. 님. 아씨, 내! 네플아! 네플아! 죽으면 안 돼, 네플아! 우리 같이 행복하기로 했잖아. 우리 둘이 행복하기로 했잖아. 우리 나가서 맛있는 mac and cheese 식당에서 mac and cheese 먹기로 했잖아. 네. 이걸 열고 못 나가냐? 이걸, 이걸 열고 못 나가나? 이걸 열고 못 나가나? 와, 그냥 나갈걸. 아, 나갔으면 깔끔했는데 저걸 뭐 한다고. 네플 뭐 알아요? 네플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아, 알지도 못하는 사람 이걸 살리겠다고. 아니, 진짜. 아, 뭐 이름도 나이도 모르는 사람 살리겠다고. 아니, 아니, 김래일 네가 뭐야? 네가 영웅이야? 네가 뭔데? 어? 아니, 님은 그게 히어로가 아니에요. 히어로가 아닌데 왜, 왜 저 난리를 치신 거죠, 지금? 아니, 이해가 되지 않는 녀석이네? 응?